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요, 무려 칠 거래일 만에 이렇게 십 퍼센트 넘는 단기 상승 나왔죠. 하지만 지난주부터 더 이상 요 칠만 삼천 원 이 가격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오늘 이렇게 오일선에 걸쳐있는 주가 모습 나오고 있죠. 만약에요, 단기 매매 이걸 선호하는 분들은요, 지금 삼성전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너무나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고 그랬죠? 내년 유월달까지 계속해서 배당 받으시면서 장기 투자해도 너무나도 좋은 종목이다 설명드렸죠. 그래서 지금 저처럼 만약에 삼성전자로 단기 매매를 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요, 목표가를 조금 더 보면서 팔만 원까지 기다릴까, 아니면 지금 오늘 같은 날 비중을 줄여서 또다시 삼성전자가 조정받을 때 주식수를 늘려가서 이런 매매를 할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럼요 여러분, 가장 고민이 많으시니까 그럼 삼성전자요, 주가 차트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최근 주가가요 계속해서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는 상승이 나오다가요, 지난주 수요일부터 고점이 살짝 막히는 시초가를 이탈하는 음봉 이후 오늘도 또다시 시초가를 이탈하면서 가장 중요한 오일선 딱 걸쳐있죠. 만약에요, 저는요 내일은 현충일이다 보니 휴장하겠죠. 수요일이나 목요일 종가로 오일선을 이탈하는 이런 모습 나오면요, 저는 무조건 일단 매도 진행하면서 고점 추세선 이 가격을 지지하는가 이걸 확인한 다음 다시 삼전 주식수 늘려가는 매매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아마도요, 이번 상승 추세 꺾이는 모습이 나온다면요, 이런 식으로 칠월 중순까지는 삼성전자 지루한 주가 모습 나올 가능성 너무나도 높을 것 같은데요. 제가요 삼성전자 영상에서 올 한해 삼전 주가 전략 어떻게 하셔야 더 수익 크게 날 수 있다, 올해는 어떻게 투자해야 된다 말씀드렸나요? 올 한해 삼성전자 주가는 고점 그리고 저점 계속해서 높아가는 이런 계단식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 샀다 팔았다 이걸 싫어하는 장기 투자를 선호한다 이런 분들은 내년 유월달까지 배당 받으시면서 장기 투자 해야 된다. 하지만 삼성전자 주가가 이런 그리고 이런 조정 없이 계속 상승만 나올 수는 없다. 그래서 올 이월달처럼 이런 삼월달처럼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런 하락을 나는 꼭 피하고 싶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승 파동이 나올 때 고점 가격을 더 이상 돌파하지 못하는 이런 주가 모습이 나올 때는 비중을 줄여서 현금 보유하고 계셨다가요, 또다시 고점 추세선 가격 근처나 아니면 천일선 아니면 이십일선 이런 이평선 눌림목 나올 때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 삼성전자 한 종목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더 큰 수익을 복리로 만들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 영상으로 설명드렸죠. 지금요 제 영상 보시면서 삼전 주주분들은 삼성전자 이 한 종목으로 나는 몇백 프로씩 수익 만들어야지 매수하신 분들 거의 없으시죠?
일단 매수한 이유 뭘까요? 주식으로 손해는 보지 말아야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은행이자, 이 은행이자보다는 더 큰 수익 삼전으로 만들 수 있겠지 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이요, 거의 대부분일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이 주식 매수했다면요, 주가 특징을 파악하면서 매수나 매도 타점 이것만 잘 잡고 매매를 진행한다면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그 수익률보다도 더 큰 수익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요, 일월달 영상에서 삼성전자 이 종목으로 주식수를 계속해서 늘려가면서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유월달까지 매매를 꾸준히 할 계획이다 영상에서 여러분들 약속했는데요. 제가요, 왜 삼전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매를 하자 이런 이유 뭘까요? 일단 가장 큰 이유는요, 올 한해 오 개월 동안 삼성전자 외국인들이요, 이렇게 십조 원 넘게 매집을 했던 게 가장 큰 이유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이 삼전 그리고 그 외의 주식을 매집하고 있다는 건요, 그 주가가 단기 급락, 즉 리스크가 없다 보니 영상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매하기가 안전하면서 가치 수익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이 종목으로 일월 달부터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린 이유입니다. 제가요, 삼성전자 올 일월 달에 처음 매수한 주식수 이백구십오 주 여러분 화면 확대해보세요. 보이시죠? 그리고 사월 달에 수익 실현한 다음에 지금 삼전 주식수 몇 주죠? 확대해보세요. 삼백이십 주 보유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삼성전자 주가요, 반복적인 주가 패턴 이걸 파악한 다음에 매수나 매도 타점 이것만 잘 잡고 여러분들이 매매 진행을 한다면요, 수익은 더 크고 요런 하락 조정 이걸 피하면서 삼전 주식수 늘려가면서 여러분들 쉽게 매매할 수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나는 주식 투자했으니 이왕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요런 코인처럼 수익 만들 거야 이런 마음을 갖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만약에요, 그런 종목들로, 중소형 종목들로 매매를 하다 보면요, 변동성이 크다 보니 여러분들이 매수나 매도 시점 이거를 실수 잘못 잡는다면 그만큼 손실, 리스크 이게 커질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올 한 해 삼전 주식을 매수하신 분들은요, 현재 손실하신 분 아무도 없으시죠? 만약 오늘 칠만 이천칠백 원 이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만 현재 지금 칠만 천구백 원 가격이니 손실 중에 있겠죠? 다만 삼성전자 매수 시점이요, 이렇게 잘못 잡아서 고점에 매수하셨더라도요, 이런 시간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려서 인내를 하셨다면 결국은 오늘 칠만 천팔백 원 오십이 주 신고가 가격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아마도 지금은 수익 중에 있죠. 하지만 반대로 지금 중소형 이차전지 시장 사월달까지 주도주였죠. 이런 종목들이 큰 상승 이후 아 추가로 더 상승할 것 같다 이럴 줄 알고 만약에 사월 달에 높은 가격에 매수를 하셨다면요, 아마도 지금 현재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런 손실을 겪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실 겁니다. 이처럼요, 모든 종목을 매수할 때는요, 투기 세력들이 조용히 조용히 매집할 때, 즉 시장에서 인기가 없을 때 비중 관리하면서 매수를 한 다음 큰 상승 이후 단기 차익 매도 물량 나올 때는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계좌처럼 이 중소형 종목으로 이백 퍼센트 넘는 이런 수익을 쉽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점이요, 여러분 항상 주식 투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꼭 해야 하기 때문에 아무리 크리스탈 신소재 이런 종목이 상승이 나올 것 같지만 몰빵이 아닌 비중 관리를 하면서 매매를 올바르게 진행하셔야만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로 수익을 안전하게 만들어 가면서 또한 중소형주 테마 종목으로 큰 수익을 만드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 현금이 있다, 그래서 나도 중소형주 비중 작게 투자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하반기에 상승 나올 수 있는 무슨 종목 매매하라고 했죠? 바이오 종목을 지금은 저점에 매수해 놓는다면요, 분명 사월 달에는 지엔에너지, 그리고 최근에 오월 달에는 크리스탈 신소재처럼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재료가 있어서 하반기에 팔, 구월 달에 급등 나올 수 있는 바이오 종목 지금 매수 적기이죠. 하반기에는요, 아마도 바이오 섹터가요 상승이 나올 가능성 높은 만큼 우리 투자자들 미리미리 바이오 섹터 관심 가져야겠죠. 혹시라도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삼전 앞으로 단기 매수나 매도 이런 타점 도움 받고 싶은 분들이나 지엔엔에너지나 크리스탈 소재처럼 중소형 종목 매수해서 육, 칠월 달에 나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삼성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드리면서 삼성전자 실시간 대응 전략 이거와 함께요, 지엔엔에너지나 크리스탈 요 중소형 종목 급등하시는 종목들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볼 테니까요, 카톡방에 입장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언제라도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카톡방 초대해드리면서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삼성전자 설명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올 한해 삼성전자 투자 전략 너무나도 단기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고 투자하신다면 올 이월달처럼 고점 대비 유론 십 퍼센트 하락 나올 수 있는 만큼 또다시 이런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놓칠 수 있으니 이번 주 종가로 오일선 칠만 삼천 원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오일선을 이탈하는 이런 모습 나오면 단기 조정, 하락, 기간 조정 나올 가능성 높다. 그래서 일단 비중 관리하면서 고점 추세선 가격을 지지하는가 이걸 확인한 다음에 다시 또다시 저점에 삼 점 매수하면서 주식수 늘려가는 이런 매매 진행해야 된다 설명드렸죠. 제가요 삼성전자 매매 전략을 자꾸 반복적으로 설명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 올 한해 삼성전자 주가는 고점 그리고 저점 이런 식으로 높아가는 계단식 상승, 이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장기 투자 선호하는 분들은요, 샀다 팔았다 난 싫다 이런 분들은 내년 유월달까지 배당 받으면서 장기 투자하셔도 좋다. 하지만 모든 주식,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모든 주식이 일 년 넘게 조정 없이 계속해서 상승만 나올 수는 없겠죠. 만약에 그래서 올 이월달부터 삼월달처럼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요런 하락 나는 꼭 피하고 싶다. 그래서 지금 같은 요런 상승 파동 나올 때 고점 가격을 돌파하지 못하는 요런 주가 모습이 나올 때는요, 비중을 줄여서 현금 보유하고 계셨다가요, 또다시 저점 추세선 가격 근처나 요런 천일선 이 근처 눌림목 나와줄 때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삼성전자 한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더라도 수익률 더 키우고 복리로 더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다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죠. 최근에 삼전 수급 보시면요, 외국인들 계속해서 매수세 꾸준히 더 들어오고 있죠. 지금 외국인 보유 지분율이 오십이 점 사팔, 십구 개월 만에 외국인 보유 비율 최고치를 기록해주고 있죠. 외국인들은요, 내년 유월달까지 삼전 보유 지분을요, 아마도 오십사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여기까지 늘려갈 확률이 너무나도 높은 만큼 내년 유월달까지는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아마도 구만 원 이 가격까지 상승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보다는 삼전으로 트레이딩, 매매, 주식수를 늘려가면서 복리로 더 큰 수익을 만들 거다. 이런 매매 진행하기 위해서요, 만약 이번 주 오일선을 종가로 이탈하는 이런 모습 나올 때는 또다시 매도 진행하면서 무조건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 다시 한번 삼성전자를 저점에서 매수하는 이런 매매 진행할 생각이다 말씀드렸습니다. 혹시라도요, 방송 보시는 분들, 아, 단타 매매 나는 싫어, 나랑 안 맞아, 이런 장기 투자 선호하는 분들은요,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유월달까지는요, 삼성전자 반도체 사이클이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기 투자해도 너무나도 괜찮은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삼성전자 보유 지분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또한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매수 매도 이런 타점만 잘 잡는다면 수익률 더 크게 가져가면서 리스크, 이 리스크가 없다 보니 안전하게 삼성전자 요 한 종목으로 시장 수익률보다 더 크게 쉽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특히나 주식을 잘 모르시거나 주린이 투자자분들은요, 현재 지금 이차전지 상승 많이 나온 이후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지금 따라가기보다는요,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를 진행하시는 것도요, 정말 좋은 투자 전략일 겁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요, 욕심을 너무 많이 내신다면 결국 손실 볼 확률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최대한 여러분들은 잃지 않는 투자, 이걸 진행하면서 큰 리스크 없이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매수, 매도 이런 패턴을 파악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분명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유월달까지는요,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꼭 명심해 주시고요. 혹시 나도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삼성전자 요 종목으로 주식 투자하는 걸 선호한다. 그래서 삼성전자 매수, 매도 시점 도움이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삼성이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 먼저 해드린 다음에 저하고 삼전 같이 매매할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